까만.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어, 어땠어?
돈을 먼저 주고 너 저 반대편으로 갈까? 얼마 넣을 건데?
오만.
오만?
오만 넣어보자.
야, 사만 넣어.
여기 사만 어, 오, 야, 쏘리, 쏘리.
오.
얼마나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아, 사만이 직공인데?
됐다, 이제. 일단 넣고 나중에 또 넣어. 저 앞에 가서 탑시다. 사만 동에 일 점 구 리터? 형들, 나 못 더워. 여긴데?
여기 아닌데?
일로 들어가라는데?
여기?
어. 네, 잠깐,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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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뭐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돈? 진짜. How much is it, one person? fifty. Uh, you have a bike? Where is the parking? Over there? 아, okay, thank you. 인당 만 오천 동이고 올라가서 위에 산책하는 곳.
뭐 하는데요?
이거 타고 갈 수 있나 혹시?
아니, 아니, 못, 저기 주차하고 가야 돼.
요 앞에 주차장 있어요? 뭐 하는데요?
어, 저기 안에.
나 수영보다 수영하는 사람 많아 보이는데. 아니 아니, 저, 저 핀치 벗었는데 이 아저 이 아저씨들 목욕탕인데.
공격은 왜?
아저씨.
아, 존나 많이 온다.
아, 배고파. 여기, 여기.
어디?
왼쪽 흰색 건물.
아, 이거?
어. 소호. 진짜.
남의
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Milk coffee large size one and traditional cold brew two.
One hundred forty-eight.
뭐래?
one hundred forty-eight.
와, 저기 비 맞으면서 저러고 앉아있네. 저기.
안녕하세요. 원준식입니다. 어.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든다.
괜찮네.
아, 사람들 붕따우에서 무이네까지 그 뭐냐 오토바이 타고 놀러 가네. 여기서.
거시?
이? 네 시간.
<laughs> 아니야. 호치민에서 붕따우까지 자, 그 오토바이 타고 가는 게 더 가깝겠다.
개웃기네.
예? 지금 세 시간 동안 안 탈랬던데.
아씨. 아오. 아니, 난 모자이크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야, 진짜 맛있게 먹네.
나도 이제 인플루언서로 데뷔하는 거지, 먹방. 오늘은 먹어볼게요. 음. 안 가버려.
야, 벤다 시장 후기 사진.
옴.
뭔데 이건?
<laughs> 벤다 시장 후기 사진.
뭔데?
몰라.
레전드.
오, 오.
야, 좋은데?
저 바다는 영 사진에 남겨지지가 않는다.
워워워 호치민.
저기까지는 걸어서 올라가야 되나?
어, 저 계단이 계단이 존나 많대.
산 밑에서.
음. 그리고 예, 예수 그리스도 옆에서 이렇게 턱 이렇게 나온 게 있어.
어.
같이 같이 찍어야 돼.
놀러 가보자.
아, 날씨 한적하니 막 심마 전 좋은 것 같대요.
<laughs> 그 강원도 아니야? 사투리?
전 좋은 것 같더래요.
오마이트레요.
영원히 네 표정 다 담겼음.
어.
쫄아있는 너의 표정.
굳은 너의.
프라이드 탈 때 유형은 아니랬는데.
아니, 다르잖아. 어?
재밌잖아.
이 프라이드는 이미 나랑 물아일체가 됐다니까?
나도 쟤랑 방금 무라이시가 됐다니까. 올라가심?
올라갈 수 있나? 바나나죠, 바나나.
뭔 바나나예요.
왜 저거 까면 그거 나올 것 같아.
아, 저, 저 그거 아니야?
완두콩 나올 것 같이 생겼네.
기지방어 아니, 기지방어?
첨성대인데요?
첨성대라고?
네, 경주 사람으로서 첨성대 저 만들다 만 게 많습니다.
경상남도 호치민시.
<laughs> 리얼.
이, 이게 딱 올릴라 했는데 힘이 부족해가지고 저기 놔둔 거야.
어. 아, 그래? 개웃기네, 그냥.
<laughs>
여기가 뭐 있지?
야, 엄들값 빠꾸가 되는 거지.
어. 기념품 그거다. 야. F 눌러봐 가서.
<laughs>
그럼 주서짐?
어, 주사지.
도와줬던 그건가? 일본인.
야, 이거 왜 이렇게 좁냐?
어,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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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stop, stop, stop. 어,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양하. 어림도 없지.
여기서 밟으면, 야, 야, 스탑. 여기서 밟으면 어떡해!
왜, 왜, 왜? 아예 그러려고.
뒤지겠다는 소리지, 그냥.
아예 죽으면 죽는 거지 그냥.
아, 미친놈이네, 이거. 엄마! 엄마, 엄마, 나 보고 싶어요. 엄마, 나 보고 싶어. 엄마! 엄마! 야! 엄마!
아니, 너무, <laughs> 나 귀 아파.
앞으로 내려가면 돼.
가도 괜찮아, 가도.
어?
가. 사장님.
예, 예, 예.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저게 진짜 미친놈이야니까.
우리 두 명이야.
아, 그렇긴 해. 나 오르막길이 좀 재밌어 보이네. 보니까.
오르막길?
어.
아니, 다운힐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나 악셀 못 밟으니까 엔진 소리가 나니까 재미가 없는데.
<laughs> 도파민 중독자들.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뭐, 없는데 길? 여기? 야, 여기 아니다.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뭔데?
빠꾸 빠꾸 잠깐만.
어디로 가요?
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도...
아, 돌아가래. 돌아가래.
영어.
야! 야! 어디가?
어, 영어 안 탔어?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대?
아, 뭔가 종교, 종교 시설이라서.
아, 가자. 아, 이해했어. 어, 왜 영원, 왜 나 버려?
운전 존나 못해.
어.
<laughs>
아 근데 영원이 그 내가 다 좀 위험한데.
어?
나 아까 뒷바퀴 틀렸는데. 드리프트 한번 해봐도 돼 혹시?
엄마. 좌회전. 아니, 성진이는 그래도 좀 밟아도 안정감이 있거든?
응.
근데 니는 브레이크 잡으면 팔이 떨려, 팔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있잖아.
어.
존나 꽉 짰거든.
어.
쟤네가 두 명 타니까 내리막길에서 밀리더라고. 쭉. 그래가지고 이 악 물고 꽉, 그 뭐냐, 꽉 잡았지.
어허, 나 뒷바퀴 미끄러졌다니까. 니네 멈춰가 중간에 멈췄다 그 커브 때.
어, 어, 어.
브레이크 잡았거든.
어.
<laughs> 어.
이지랄
아유, 우리 여기 도착하니까 비 오냐?
위에 요정.
아.
어.
예수님 보러 간다. 이 새끼 예수님 보러 간다. <laughs>
에이티브로 될 듯.
비가 왔다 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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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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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경 좋네. 와우, 와우.
야, 예수도 받겠다.
호치민.
여기도 올라왔겠다. 다 봤는데.
야, 비 존나 많이 나 들어가자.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새 거자 이거.
나도 끼워줘.
우산 있어도 아무도 우산 안 써. 아빠와 아들. 나 뛸 준비하고 있을게. 이런데 막 그 나온다고 살인기.
존나 무서운데?
아, 보이나?
심지어 사람들이 여기서 막 물 먹고 뭐 하고 했던 곳이야.
Hello.
진짜 도망갈까 우리?
진짜 근데 내 안에서 진짜 더 무섭지.
비 더럼?
아니?
비 좀 그칠 때까지 여기 있자. 쫄? 쫄?
아니? 가자. 안에 들어가자. 더 들어가자.
그래, 여기 안으로. 이쪽, 이쪽 안으로.
여기 하나 더 있다, 그 동굴.
아, 저쪽이 통로인가 보네.
들어가 보던가.
가자.
원.
전쟁 때 썼던 거 같네.
음, 땅굴.
그지? 어.
여기 저거 안에 어떻게 팠지?
저기 건물에 있다 하던지. 뭔가 괴담에 나올 법한 그런 스토리가 지금 쓰여지고 있는데? 우리 막 실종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아무것도.
안에 존나 깨끗하다. 안에 존나 깨끗한데? 도배 새로 한 거 아니야 안에?
Night the die. 와, 아니, 안에 사람 있다.
어?
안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지 말란 거 아님? 이 비, 비 정도로 내리면 내려올 때 슬라이딩 뒤졌다 씨발.
그러니까.
<laughs> 엉덩이로 내려오면 일 초다 이거.
와,
와 이게 담기나 근데 이거 사진에. 와
소나기다. 이거 금방 그침.
개더워.
아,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와버리냐.
야, 물 내려온 거 봐라.
야, 가관이다.
야, 저거 그거 같다. 니네 갑, 그, 나 혼자만 레벨업.
아 신전.
어.
뭐 보스케로 가는 길임?
어.
어, 씨. 바이바이.
어디서 시가?
바다가 보이는데 이제?
그렇지 분명히 계단으로 가야 된다는데 이 유용을 씨 이상한 데 여기 천원 빼가지고 이상한 데로 갔네.
야, 녹차라떼. 지름길로 온 거임?
났어. 이거 처음부터 꼬리는.
<laughs>
오!
야, 풍경 죽인다 그죠? 야, 인마.
타다. 내일은 뭐, 뭐 별거 없어. 내일 아마 우리 체크아웃하고 뭐 저녁 좀 먹고. 드디어 비가 좀 그쳤습니다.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 휴대폰은 주인 어디 갔냐고요? 바로 저기 건너편. Coming soon.
Hello. <laughs> 빨리 타세. 뒤에 쳐다봄. 어, 저쪽 방향. 아, 저기 있네. 어이씨, 뭐 뭐야? 오른편에 있는 거 아니었나?
아. <laughs> 좋은데? 따뜻하다.
어, 금방 마르겠는걸?
그러니까.
고기랑 그런 거 갖다 준다고 야채 같은 거만 일단 가져가래.
어.
이거 먹을 거야, 야채.
요.
이런 거 먹을 거야?
나 아니 고기만 먹을래. 야.
안녕하세요.
예. 아, 사장님, 사, 예, 사장님.
아, 제가 구워드릴게요. 네.
아, 빨리 좀 구워주세요.
아, 네.
아, 배고파 죽겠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딱 고기부터.
요.
얘 또, 여기 오돌뼈 들어간 게 또 맛있거든요.
예. 뭔가 비 맞아가지고 그런지 물놀이하고 고기 먹는 느낌이야, 지금.
아, 별로 이 연노를 안 했는데.
그치?
이거랑, 이거랑, 소랑 삼겹살 어디 있어? 얘 시키고, 일단 이거 세 개 좀 시켜줘.
그, 에모이?
Hello? Hello?
아, 배웠잖아.
뭐였더라? 아, 뜨거워. 뭐, 뭐, 뭐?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아, 음.
나, 오, 옴. 주가.
아,
<laughs> 영혼. 오씨.
음. 타 버스라인. 나 줘. 아, 좋다.
앞으로 쭉이야? 쭉 그냥 따라가면 돼.
그럼 우리 여기 한 바퀴 도는 거야.
아, 오케이. 좋다. 한 차선에 오토바이가 일곱 대지요.
아, 우회전해, 우회전. 여기다, 여기다. 일단 티켓 끊고 올게. 어. 진짜 어, I want to go Ho Chi Minh City.
Right now?
Yeah. 어,
Seven, eight hour, eight p m, not seven, eight.
eight p m. Yeah. Yeah, yeah, yeah. I want three ticket.
Three tickets.
Yeah. Come on. 십오.
운전할래요, 어머니?
어. 그럴까? 아, 근데 그 십오 분 전에 오면 돼.
어, 그니까 뭐 돌아 시내 돌아다니게.
오케이. Go to the home. Go to the home. Go to the home. 진짜
야,
나 어dim?
저기.
어, 인사하고 와야겠다. Come on. I see you again. Thank you so much. <laughs>
죽을 때까지 놀 만큼 재밌어 보이지 않아. 브이비엔. 나 오늘 더 재밌었다.
아니 아니 말고 거기 있잖아.
오, 오토바이 비 오면서 오토바이 타서 그래.
호갱 당하는 거 존나.
그, 아니 그냥 오토바이 탔으면 아, 아 재밌네? 아, 이 정도였거든. 비쳐 맞으면서 이제 언제 미끄러질지 모를.
일단 그, 나 뒷바퀴 한번 미끄러졌을 때 도파민 최고로 올라와.
아, 진짜 재밌었다.
야, 도착할 때는 되게 금방 도착한 것 같다.
여기 휴게소 안 들렸어.
막차 타길 잘했어.
그러니까
존나 빨리.
애들 퇴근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네.
와, 근데 버스 존나 빨리 가더라.
갑시다. 주세요.
아추.
참. 아, 가볼까?
난 숙소로 가서 옷 갈아입을까?
맞지 여기? 근데
어.
왜 처음 보는 거 같냐? 뭔가 꼬롬한데?
어?
저쪽에 브이비엔임.
아, 그래?
이 건너편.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아, 너무 빨리 내렸어.
왜?
하나 더 가야 돼.
그래?
아, 뭐 거기서 거기네. 가자. 나 근데 진짜 여행 오기 전에 다른 집 이렇게 존나 많이 돌아다닐 생각은 없었거든?
어.
여행하니까 이렇게 돼버리네.
갈 거 없으면 가야 돼.
해, 도파민 중독자.
<laughs> 나만 정상이님.
내가 정상인이지.
너가 제일 미친놈이긴 해 지금.
내일은 북곡인가요?
이제 내일 새벽에 푸꾸옥 갔다가 이제 다시 공항 가가지고 가야지.
북곡, let's go. 좋은데? 교통편을 찾아볼까요?
<laughs> 아, 미쳤다.
옆에 외국인들.
아, 힘들어.